한국판 메시를 꿈꾼다. 수원 블루윙즈가 낳은 차세대 스타 백승호. 수원 매탄중학교에 재학 중인 백승호 군이 지난 칠월 육일 세계 최고의 클럽 바르셀로나 유소년팀과 오 년 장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바르셀로나 유소년팀은 세계 최고의 스타 리오넬 메시가 거쳤던 유스팀으로 백승호는 메시의 후배가 되는 거라고 하네요. 초등학교 시절 주말리그 열여덟 경기에서 삼십 골을 넣는 뛰어난 골감각으로 두각을 나타낸 백승호 군은 바르셀로나 유소년팀 스카우트의 눈에 띄어 지난해 이월 바르셀로나 십삼 세 이하 유소년팀에 입단해 스페인으로 유학을 다녀왔습니다. 수원구단은 블루윙즈 유소년팀 매탄중학교 소속이던 백승호 선수가 특별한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지난 일 년 동안의 스페인 생활을 전폭적으로 지원했다고 하는데요. 바르셀로나와의 장기 계약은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고 스피드와 위치 선정 능력, 슈팅력 등 삼박자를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우리 백승호 선수의 기량과 블루윙즈의 전폭적인 지원이 함께 이뤄낸 쾌거라고 볼 수 있겠죠. 수원 블루윙즈의 미래 백승호 군을 위해 우리 윤성열 감독님께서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죠. 팔월 십육일 스페인 출국을 앞두고 클럽하우스를 방문한 백승호 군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셨는데요.
뭐 깐 지가 얼마나 됐지? 일 년?
과연 어떤 말씀을 해주셨을까요?
기술이 됐고, 성, 이제 내가 생각할 때는 체력이라는 거는 얘들이 삼, 이제 성인 돼가지고 그냥 전혀 체력 없는 애들이 운동을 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네.
어느 정도 체력은 있, 있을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네.
운동선수가, 운동하는 애들이 어리지만. 근데 프로팀 같은 데 오고 뭐 이러면 저 피지컬 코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피지컬 코치들이 좀 기술로, 기술이 하고 기초가 탄탄하니까 잘 돼가 있으니까 체력만 올리면 선수 될 거 아닙니까? 어느 정도. 그럼 체력은 삼 개월만 하면 올라올 수 있어요. 어느 정도. 근데 기술하고 기술 운동이나 기초 운동은 삼십 년 해도 안 올라와요. 내가 느끼기에. 승우 가서 열심히 해야 돼.
네.
응? 응? 어, 열심히 잘해야 돼. 응?
네.
항상 우리도 뭐 관심 가지고 있고요.
예, 고맙습니다.
사무실에서도 뭐 꼭 뭐 승호가 더 좋은 선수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 팀에 오고 안 오고 그건 둘째치고 우리가 뭐 회사에서도 승호가 잘 커져가지고 세계적인 선수 돼가지고 그런 걸 바라고 있으니까 이제 승호가 잘 커나가게 지원해주는 게 맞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예.
네.
예. 승호 잘해.
네. 네.
응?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백승호 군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느낀 점은 이렇게 축구 선진국 그런 느낌이라고요. 되게 뜨거운 열기를 가진 축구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좋고 이렇게 이런 경기장들도 많고 운동 훈련하는 이런 스케줄도 좋고 그런. 만약에 수원에 오게 되면 아주 열심히 해서 수원을 빛낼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 수원과 인천 경기에 구경을 가니까 수원 많이 응원해주세요. 수원 삼성 화이팅!
백승호 군, 바르셀로나 유소년팀에 가서도 수원을 잊지 말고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한 멋진 모습 보여주길 기대할게요.